이재명 정치는 대통령이 됐으면 거대한 명검으로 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재명의 명검은 뭐냐? 끝없는 커터칼의 집합인 거예요.
이야, 좋은 표현이다.
윤석열에 대한 수용 처우와 특검팀의 강제 인치 집행 관련 논란을 빚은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을 법무부가 날렸습니다. 법무부는 십사 일 서울구치소장 교체를 위한 고위공무원 두 명에 대한 인사를 오는 십팔 일자로 단행했다며 이번 인사는 그간 윤 전 대통령의 수용 처우 등과 관련해 제기된 여러 문제에 대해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는 판단하에 단행된 것이라며 이를 통해 침체된 조직 분위기를 전환하고 본연의 업무에 더욱 충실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법무부는 앞으로도 특혜 시비 없는 공정한 수용관리 등 엄정한 법 집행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좋습니다. 차주의 두창이 체포를 또 시도하겠군요. 이거 아주 잘한 인사인데 최강욱 전 의원이 원하시던데 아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소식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늘 이 두 개의 즐거운 보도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빼바 정당 해산감입니다. 먼저 시사저널 단독 보도에 따르면 김현지 기자는 서희건설이 윤석열 외곽 조직 양재동 비밀 캠프에 사무실을 제공했지만 임대료를 받은 기록이 없다는 점을 수사팀이 확인한 것으로 시사저널 취재 결과 파악됐다며 오히려 서희건설이 캠프 운영 등의 자금을 지원한 곳으로 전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김건희 특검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면 무속인 건진법사 전성배 씨는 당시 국민의힘 대선 후보였던 윤석열 지원 조직을 꾸렸다며 공식 대선 캠프와는 별개의 비선 캠프다. 사무실 시세는 보증금 이억 원에 월 천만 원대다. 그런데 선거 지원 조직이 꾸려진 이곳의 임대료 등이 서희건설 측에 들어온 기록이 없다는 것을 수사팀이 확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씨 등이 비밀 캠프에서 댓글 작업을 했다는 것이다. 그런데 사무실 운영 자금에 서희건설이 관련됐다는 진술도 나온 것으로 파악됐다고 했는데 이거 빼봐 공직선거법 위반이라 사백억 토해낼 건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특검의 압수수색 대상이 당원 명부로 알려지면서 의원들 사이에서는 어떻게 당의 심장을 가져가려 하나라며 민주당의 정당 해산 구호가 공포 마케팅이 아니었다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이들도 적지 않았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국힘은 문 닫아야죠. 이제 중요한 것은 여론만 따라오면 되는데 그건 걱정 안 합니다. 오늘 제가 들었던 가장 훌륭했던 명품 분석 보시고 여러분들의 솔직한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정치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큰 틀의 방향이 정해져요.
어, 그럼 할 수 있는 것부터 해요.
그러면 할 수 있는 것도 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중에 보통 정치인들이 망가지거나 이런 이유가 뭐냐면요.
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명박이 성공한 건 뭐지? 청계천이야. 그럼 청계천 같은 걸 꼭 하고 싶어요.
큰 거.
큰 걸 하고 싶어요. 그러다 망합니다.
오세훈 봐요. <laughs> 오세훈 맨날 뭐 큰 거 한다고 하다가.
예. 그러니까 아직 정치를 그런 시대가 있었던 거예요.
예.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그게 아니야. 큰 틀의 방향이 딱 정해지면 지금 할 수 있는 게 뭔가.
음.
그걸 쭉, 예.
그거가, 아, 정확하게 보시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 본인도 평상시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내가 쭉 찾아보니까 이때 이천십오 년도에 하기 시작했더라고.
예. 아, 그 얘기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명확히 하는 건데, 그래서, 음.
이재명 대통령 특징이 뭐냐면, 그, 원래 공직자의 테이블 위에, 책상 위에는 해야 할 무수한 일들이 있다.
네.
크고 작은 일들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럴 때 할 수 있는 일부터.
음. 그렇지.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바로 실행에 들어가야지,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일을 찾고 그거부터 하려고 하면 못한다, 일을.
그러니까 일단 방, 방송부터, 대북 비난 방송부터 끈 거예요.
그게, 그렇죠. 아주 간단하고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아주 간단한 것부터. 그리고 끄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차례대로 짝짝짝 하는 거예요.
그, 그 스타일이에요.
그것이 이제 그걸 그 이재명의 정치를 이해하는 것은 제가 왜 이걸 해야 되겠다 생각했냐면 이재명의 정치를 이해하는 것이 지금 못하면은 이재명 정부가 좀 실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대통령, 지금 이재명 정부의 맨 앞에 누가 있냐 하는 거거든요. 맨 앞에. 맨 앞에 이재명이 있어.
맞아요.
이건 좋은 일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당대표 선거할 때도 그런 말이 있던데 이재명 대표가 따로 빼로 급진적이고 선도적이니까 뒤에 받쳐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다 그러면 다 이재명 앞에 내세우고 다 뒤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위기가 닥치면.
그치.
이거 안 되는 거거든요.
그치.
사실은 제일, 제일 중요한 건 이재명이 중앙에 있어야, 있도록 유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뭘 하잖아요?
예.
그러면 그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돼요.
그렇지.
해석해서.
그렇지.
우리가 하듯이.
<laughs> 그러니까.
그걸 하는 게 우리밖에 없다는 게 이게 문제예요.
예, 그렇지. 그, 그게 문제고, 정치인들이,
네. 그 의미, 근데 그건 이런 것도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왜 그렇게 하는지 몰라서.
그건, 그건 더 심각한 단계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스타일을 모르는 거예요.
네.
이재명 대통령이 항상 과격하다고 하거나 아니면 뭐 범죄 연루된 기사만 썼지 기자들이 이재명을 몰라요.
네. 그렇죠.
어떤 사람인지.
네.
그러니까 그 행위를 해석할 수가 없어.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부를 잘 올바른, 올바르게 건강하게 위기 상황에도 지켜나가는 방법은 뭐냐? 이재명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 하나, 그리고 이재명보다 반발짝 앞서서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야, 정치세력이 있어야 한다는 거거든요.
교수님은 왜 이걸 해석할 수 있냐면 오랫동안 저하고 이 얘기를 해왔잖아요.
그렇죠.
몇 년간.
그렇죠. 김어준 총수가 함께 협력해서 파파이스랑을 했는데 이천십오 년대는 아직 정치에서, 어, 이재명 당, 대통령이 당시 막 오 퍼센트 막 안 나왔을 때, 예, 그때, 그때 뭐라고 하냐?
네. 오 퍼센트도 안 나왔을 때. 일 퍼센트 이럴 때요.
본인을 계속해서 본인을 커터칼이라고 그래요. 오늘 커터칼 얘기하던데 나는 커터칼이다.
커트칼. 어. 음.
그러면서 당시, 예, 총수한테 뭐라고 하냐? 어준 씨한테 뭐라고 하냐? 패도에 해당된다. 패도.
저는 큰 칼을 차고 있고 자기는 조그만 칼을 받게.
<laughs> 그렇지. 나는 커터칼이다. 예.
왜냐하면 그때만 하더라도 이재명 시장, 성남시장을 불러서 계속 마이크를 준 게 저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랬어요.
그래서 저 때는 조그만 커터칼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얘기를 쭉 다 이어서 보잖아요.
음.
저때 했던 얘기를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똑같이 하고 있어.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 했을 때하고 대선에서 실패하고 이천십칠 년도에 했을 때 또 한 번의 큰 변화가 있어요.
아, 그때 성장합니다. 크게.
그래서 성장한 걸 그걸 정확하게 지금 내가 전달하고 싶어서 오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아, 오케이.
그러면 영상이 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먼저 본인이 커터칼 얘기를 해요.
자, 또 있어요, 영상이 그러면? 예. 다시.
문화일보하고 사이가 좀 안 좋잖아요.
예.
전에도 뭐 자주 이제 뭐 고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오보를 해서 산후조리원 하는데 일 년에 삼백억 든다고. 음. 분명히 내가 사 년 동안 삼백억 든다고 써놨거든요. 네. 근데 매년 삼백억 든다고 써가지고 또 공짜 시리즈인가 뭐 이렇게 쓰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났죠. 그래서 제가 트위터하고 페이스북에 제가 가진 게 그밖에 없으니까 요만한 칼 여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거를
대신 자주 쓰시잖아요, 자주. <laughs>
엄청난.
이 말이 중요해요. 자주 쓴다는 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결론부터 벌써 말-, 말씀드리고 말하면 이재명 정치는 대통령이 됐으면 거대한 명검으로 칠 것 같잖아요.
어.
그렇지 않아요. 이재명의 명검은 뭐냐? 끝없는 커터칼의 집합인 거예요.
이야, 좋은 표현이다.
예?
자, 어디 받아 적읍시다. <laughs>
이해했어요? 이건, 이걸 이해해야 이재명 정치를 이해한다.
네, 공감합니다. 다시 국짐을 말씀드리면 권성동도 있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통일교 측으로부터 거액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대선자금 수사로 번질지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통일교 전 간부 진술로 촉발된 이 의혹에 대한 특검 수사가 아직 초기 단계지만 본격적으로 파헤칠 경우 파장은 엄청날 거라는 게 법조계 안팎의 관측입니다. 통일교 자금이 윤석열 대선 캠프에 흘러들어간 사실이 드러나면 대선 비용 반납은 물론 국민의힘 정당 해산 기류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거라는 분석입니다. 액수와 상관없이 불법 자금으로 선거를 치렀다면 당선 무효 사유에 해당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가능하면 지선 전에 국짐이 완벽하게 무너져 정당 해산까지 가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